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 특정 항목을 이렇게 누르면 해당 시트로 이동합니다. 자, 그렇죠? 물론 이제 이 경우에 시트 탭 우리가 여기서 오른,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기본적으로 이런 음, 리스트가 뜹니다만은 이것을 이제 우리가 매크로를 사용해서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큰형입니다. 자, 오늘도 어, 네이버 지식인에 많이 올라오는 질문들 중에서 그 여러분들 그 실무에서 엑셀을 사용하면서 아주 많은 수의 시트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시트에서 시트 간 이렇게 이동하는 그 불편함이 있는데, 이제 이것을 매크로를 사용해서 좀 더 이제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의 내용은 대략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니까 뭐 아시겠죠, 그죠? 뭐 서른 개 시트를 왔다 갔다 한다고 하는데, 어, 뭐 서른 개가 아니고 어떤 경우에는 뭐 수백 개의 시트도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제가 예제 파일을 만들었습니다만, 이거는 뭐 편의상 몇 개 안 됩니다만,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자, 이와 같은 어, 리스트 박스, 어, user form 리스트 박스가 뜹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이, 이 사용자 정의 폼에는 뭐 이와 같이 이 리스트 박스 한 개, 그 다음에 이제 명령 버튼 닫기, 이거 이제 두 개뿐입니다. 그럼 이제 매크로를 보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네 개의 매크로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 이제 보시면 user form activate event handler procedure입니다. 그야말로 어, user form이 activate 활성화될 때 실행되는 매크로인데, 이건 뭐 별 내용은 아닙니다. me 점 top 이백십, me 점 left 육백오십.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 user form이 활성화될 때 user form의 위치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이렇게 되면 요 top 위치, left 왼쪽의 위치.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걸 우리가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 이걸 주석 처리하고 user form을 띄우면 이와 같이 조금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 있죠. 이제 이런 불편함을 이제 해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정해 주면 어, 보시는 바 제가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이제 user form이 활성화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사용된 뭐 이백십이나 육백오십 이런 수치들은 어, 사용하는 그 모니터의 사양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뭐 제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편한데 에, 어떤 그 모니터의 사양에 따라서 적절히 이 수치를 조절해서 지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user form initialize event handler procedure입니다. 이 procedure는 뭐 예전에도 몇 차례 제가 설명드린 기억이 있습니다만, user form이 최초에 생성될 때 기본적인 값으로, 디폴트 값이라고 그러죠. 디폴트 값으로 생성되는 내용입니다. 어, 참고로 여러분들 그 자동차를 구입할 때, 자동차뿐만이 아니고 뭐 예를 들면 뭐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옵션 말고 기본적으로 장착돼서 판매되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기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디폴트 값으로 user form이 애초에 생성될 때 이렇게 이제 장착돼서 나온다는 얘기죠. 자, 먼저 T라는 이름의 가변형 배열 변수를 선언합니다. 그런 다음에 에스에이치티라는 시트 개체형, 시트 개체형 변수를 선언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나서 그 시트 개체형 변수가 for each S H T in worksheets, 이 문서에, 이 파일의 모든 시트를 순환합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이제 쭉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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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까지 순환하면서 방금 위에서 선언한 t라는 가변형 배열 변수에다가 그 순환하는 시트 에스에이치티 점 name, 순환하는 시트의 이름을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담아둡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모든 시트의 순환이 끝나고 나면 그 방금 담아둔 그 기억시킨 배열 변수 어, t의 t를 t의 값을 리스트 박스 일의 리스트 속성 값으로 지정해 줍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그러면 이제 이런 의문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많은 수의 시트들을, 수백 개의 시트들을 이렇게 순환하면서 그걸 이제 배열 변수에다 기억했다가 다시 리스트 박스의 리스트 속성 값으로 지정해 주는 과정에서 좀 시간이 소요되지 않을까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만, 사실은 뭐 한 수백 개 정도 되는 시트들은 그다지 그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즉 거의 눈 깜짝할 사이에 해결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그럼 예를 들어서 다른 시트를 하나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워크시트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새로운 시트가 하나 생성되죠. 자, 그럼 이제 이 시트의 이름을 이제 바꿉니다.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 홍길동으로 어, 바, 바꾼 다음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리스트를 누르면 홍길동 나오죠. 그죠? 예, 홍길동 이렇게 나옵니다. 홍길동으로 이동도 됩니다. 근데 이거 뭐 그렇게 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과정은 아니니까 그런 부분은 뭐 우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user form initialize event handler procedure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이제 다음은 리스트 박스 일 클릭 event handler procedure입니다. 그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리, 저 user form을 호출해서 여기에 리스트, 리스트 박스의 이제 리스트 중에서 특정 항목을 이제 클릭 누르게 되면 이동하는 이런 내용인데, 이 특정 항목을 누르게 되는 클릭 event handler procedure입니다. 자, 누르, 그러니까 특정 항, 리스트 박스 일에서 특정 항목을 클릭하면 요거를 이제 실행하라는 내용입니다. 요 매크로를. 자, 무슨 내용이냐? worksheet, 무슨 시트, 무슨 시트를 리스트 박스 일 점 value. 그러니까 리스트 박스에서 클릭된 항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 항목에 해당하는 worksheet, 시트를 activate, 활성화하라는 한 줄의 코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누르게 되면 뭐 그 시트가 활성화되는 거죠. 이렇게. 자, 뭐 이해되시죠? 자, 그럼 끝으로 어, command button one click event handler procedure인데 요거 뭐, 요건 닫기입니다. 닫기, 그죠? 예. 뭐 그 버튼을 누르면 command button one 버튼을 누르면 unload me user form을 닫으라, 닫아라 는 명령입니다. 뭐 그다지 어려운 부분은 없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실무에서 많은 수의 이제 시트를 사용할 때 시트 간 이동이 보다 이제 좀 효율적으로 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짧지만 오늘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